안녕하세요, 호돌이 호순이 여러분. 냉면 좋아하시나요? 날 더울 때 냉면만 한 게 없죠. 우동도 좋지, 냉우동, 메밀도 좋지. 근데 또 냉면이 주는 느낌이 딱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또 저는 개인적으로 냉면 중에 비빔이나 다른 면으로 만든 냉면도 좋지만 개인적으로는 평양냉면 좋아해요. 메밀로 만든 평양냉면. 살 안 찔 것 같고 건강한 느낌. 그렇게 해서 먹으면 좋지만 이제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것도 있잖아요. 오늘은 물냉면 세 가지를 가지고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 풀무원의 동치미 냉면 구천사백팔십 원이에요. 사 인 세트고요. 두 번째는 씨제이의 동치미, 이것도 물냉면, 가격은 구천사백팔십 원. 똑같아요. 이것도 사 인분인가? 오, 사 인분. 그 다음에 피코크 국산 메밀 물냉면? 오, 국산을 썼다고? 만 구백팔십 원. 아, 사 인분인데 좀 비싸구나. 특징이 있다면 동치미가 들어가고 이거는 국산 메밀을 강조했고, 풀무원은 오독오독 함흥면, 식물성 동치미 육수. 그 다음에 씨제이는 제주산 겨울무를 썼대요. 제주도 무 맛있지. 이거는 국산 메밀을 강조한 것 같고, 한번 뜯어볼게요. 이렇게 해서 냉면 먹어보는 건 처음이에요. 파는 건. 그래서 어떨지 궁금한데, 물냉면 육수. 야, 겨자가 들어있구나. 이런 식으로 일 인분 기준으로 이게 네 개 들어있는 거예요. 면. 아, 겨자 되게 중요하게 여기는구나. 전 개인적으로 겨자를 안 풀어 먹거든요. 냉면 먹을 때 그냥 먹죠. 육수가 이렇게 쫙 끓였는데 겨자의 맛으로 탁해지는 게 싫어서 일단 메밀에 육수. 이거 뭐 똑같네. 겨자가 있고, 와, 이건 대박이다. 어떻게 계란 넣을 생각을 했지? 계란은 두 개 있어서 그 여러분들이 킹받아 하는 계란 반 개씩이에요. 그러면 삶는 시간 한번 볼게요. 삶는 시간은 삼십 초, 풀무원 삼십 초, 이거는 한 사십에서 오십 초, 씨제이. 어, 여기는 오십 초, 메밀. 이거는 메밀하고 밀, 여기는 밀하고 전분, 여기도 밀하고 전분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이 두 개는 약간 함흥식 면이고 전분이 들어가니까, 이거는 밀하고 메밀이니까 평양식. 삶아 보겠습니다. 삼십 초면 사실 그냥 눈으로 보고 익었다 싶으면 그냥 꺼내면 될 것 같아요. 어, 아, 무가 들어있는 건 아니구나. 무 육수가 들어있다는 거니까. 아, 면 색깔이 또 달라요. 와, 이게 더 가는 것 같아, 느낌이. 근데 면을 삶을 때는 물을 넉넉하게 저처럼 이렇게 조금 하면 안 되고. 와, 근데 양이 또 많나 이게? 많은 느낌이 들어요. 그러면 이쪽 거는 다 됐기 때문에 일단 빼고 물만 좀 보충을 할게요. 불이 두 개라 약간 어려움이 있네. 얼음 같은 거 있으면 얼음에 더 헹궈주는 것도 좋죠. 이게 제일 오래 걸리는 면이니까 마지막에 삶고. 면 색깔이 진짜 다 달라요. 육수 색깔도 조금씩 다르죠. 어, 이게 가장 맑다. 육수를 한번 풀무원부터.
음, 어, 맛있는데? 동치미 확실히 딱 느껴지고, 또 동치미 육수. 뭐 이건 좀 평양으로 가나? 어, 이건 동치미 육수는 아니야. 약간 평양 쪽으로 간 느낌인데? 면이 불기 전에 면을 일단 겨자 없이 먹어볼게요. 아, 쫄깃쫄깃하네요. 이게 더 긴가? 이렇게 해도 좀 짧잖아. 봐봐. 이렇게 해도 짧지? 근데 이거는 아, 전체적으로 면이 기네. 이게 이제 장단점이 있을 거예요. 음, 마지막으로 피코크. 아, 이거 계란. 계란도 봐야 되네, 얘는. 네, 없으니까 반씩. 겨자를 풀고 한번 또 먹어볼게요. 겨자를 잘 안 먹는데 그냥 이 본연의 맛이 좋아서.
왜 안 드세요, 근데?
음, 또 넣는 것도 맛있네. 아, 이게 면이 좀 길어. 마지막으로 계란도 먹어볼까? 계란은 그냥, 그냥 삶은 계란이에요. 이렇게 넣어준 게 되게 좀 세심하네. 그리고 면이 확실히 이게 메밀면이니까, 물론 메밀이 함량이 높진 않지만 메밀 플러스 밀가루이기 때문에 탄력으로 따지면은 씨제이께 탄력이 조금 더 있죠. 이거는 전분하고 밀가루이기 때문에 약간 쫄깃쫄깃한 그런 느낌? 풀무원은 얘보다는 살짝 굵어요. 굵은데 부드러운 쫄깃함? 얘는 약간 쉽게 표현을 하자면 그 물막국수 먹는 게 메밀이거든요, 보통. 그런 느낌이고, 이거는 동치미 진짜 물냉면 함흥.
동치미 쪽을 좀 더 살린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동치미 플러스 약간 육향. 한번 먹으면 기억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계속 먹으면서 하니까 얘는 동치미 쪽보다는 약간 육향 쪽에 가깝고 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얘는 좀 면이 길어요. 지금도 이렇게 길잖아. 많이 잡아서가 아니고 길고, 얘는 그러니까 똑같이 많이 잡아도 확실히 길이가 짧죠. 얘도 이 차이가 있어요. 야, 냉면이 근데 이 정도면 괜찮네. 만 원에 만약에 사 인분이라고 치면 이천오백 원이잖아. 물론 매장에서 파는 거랑 비교하기 힘들지만 집에서 간단히 먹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옛날에는 냉면은 한 끼 끼니가 안 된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요즘에는 평양냉면 같은 거 좋아하니까 순면 딱 시켜서 먹고 육수까지 딱 먹으면 배가 꽉 차더라고. 근데 또 순면을 먹으면 소화가 빨리 되기 때문에 속에 별로 부담도 없고, 그래서 여름에는 일부러 찾아가진 못하지만 시간이 없어서 그 근처에 어느 냉면집이 있다 그럼 동선을 그쪽으로 맞춰서 먹는 경우 점심을 어느 정도는 상향 평준화 된 것 같아요. 냉면이라는 게. 이거를 어디가 맛있고 그건 냉면이 아니야 이렇게 말하기에는 사실은 너무 종류도 많고 매장도 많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동치미는 잘 안 맞아. 그럼 제가 봤을 때는 피코크, 거기다가 면이 약간은 부드러운 느낌이 좋아. 쫄깃쫄깃한 거보다는 평양까지는 안 가도 부드러운 면이 좋아하면 피코크를 드시면 좋을 것 같고, 동치미만 먹기에는 약간 아쉬워. 고기 냄새가 나야 돼. 그러면 이 씨제이 좀 더 산뜻한 냉면이 먹고 싶다 그러면은 풀무원. 면을 비교하자면 이거는 약간 부드러운 스타일이고 씨제이는 가장 쫄깃해요. 부드러우면서 쫄깃해. 이것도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계란은 넣어주는 건 고맙다. 고맙지만 이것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면 내가 삶아 먹겠다. 이건 뭐 개인적인 취향이에요. 정 셰프의 선택은 지극히 개인적인 선택입니다. 저는 풀무원으로 가겠습니다. 이유는 한쪽으로 딱 갔어요. 그냥 동치미에 집중을 했어. 그래서 아예 동치미에 딱 맛이 있고, 씨제이는 쫄깃하긴 한데 기니까 가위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냉면은 또 가위로 끊어 먹는 것보다는 호로록 호로록 먹는 게 또 잘못 자르면 이게 짧아지거든요. 그게 좀 아쉽고, 면도 맛있고 육수도 맛있지만 그래도 약간 아쉬운 게 평양냉면 쪽도 아니고 함흥 쪽도 아니고 약간 애매하다. 근데 맛이 없진 않은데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부드러운 쫄깃함, 저희 우동도 약간 그런 걸 추구하거든요. 너무 질기지 않고 쫄깃하지만 부드러움을 살린 그런 면발을 추구하기 때문에 저랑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천오백 원이면 가격 좋은 것 같아요. 여기도 뭐 메밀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좋은 것 같고, 여러분들도 취향에 맞게끔 선택을 하셔서 무더운 여름 건강하게 잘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정 셰프의 선택은 계속됩니다.